어?
미안해.
아니야. 이 층에 겐지, 겐지.
어,
맞아드릴까요?
이 말고.
겐지 개피. 겐지 초개피.
겐지피.
와.
이거 그냥 지금 들어가자. 한 싸움 하자. 다 밀어, 다 밀어.
아나, 아나 내가 보고 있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아나.
와, 이게 안 잡혀.
이게 너무 잘 들어갔다.
아, 맥크리 뒤에 맥크리.
니나야, 너 왜 그쪽에 있냐?
아, 잔다.
너 그쪽에 있으면 힐 안 들어가지잖아. 야, 이.
아하.
레킹볼 때문에 튕겨.
레킹볼에 돌 생각인데. 아, 왜 이렇게 흩어라.
아깝다. 아까 아까 열렸는데 밀어가.
흩어지지 말고.
아까처럼 거리 땡겨가지고 그냥.
모여봐 모여봐. 밀어 밀어갖고 공사시 끊어줄게.
가자.
좀 맞아봐.
정면 맥크리.
이거 박밀해봐.
됐어.
맥크리 킬 나이스.
정면, 정면, 정면 밀어, 정면 밀어.
아, 다 누웠다.
빼고. 죽어.
우와,
야, 라인 힐 밴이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네.
라인컷.
알아보세요.
저, 자리야, 자리야.
인데.
살아나.
자리야 봐라.
겐지.
자리야 킬 아니 겐지 킬 겐지 킬.
자리야, 뒤에 있다, 뒤, 뒷마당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파라 나왔는데.
파라 보고 있다.
니가?
어, 파라 없다.
<laughs>
레킹볼로 파라 쳐야 된다. 와.
근데 삼 생 삼 일에 저, 아, 삼 생 삼 일이면 파라 그 카운트인데 저거.
레킹볼 파라 잡을 수 있다. 딜러보다 파라가 잡기 편하다.
파르시가 아니네, 그래도.
레킹볼 혼자 봐야 된다.
다행히 파르시는 아니네. 뭉쳐라, 뭉쳐라. 괜히 나가지 말고.
막 쏘는 쪽쪽 그냥 딱 뒤에 있는.
우리 방벽 많잖아.
한 대, 아니다, 라인. 아리야, 공 거의
뭉쳐라,
라인 내려왔대.
모였을 텐데.
뭉쳐라, 뭉쳐라.
라인 내려왔다.
공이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왜?
아, 뒤에 파라도.
비트 썼잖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된다. 어차피, 어차피 못 빈다.
자리야, 자리야.
소리 넣어야 돼. 저 파라 궁 차는 거 봐.
당신 돌아와야 돼.
돌아왔다.
이거, 이거 스틱 바꿔야 돼 싶은데, 이거. 아이, 레킹볼이 좀 귀찮게 하지.
라인 앞에 있네.
와, 한 대인데 팔아.
뒤에 개피.
내, 내가 공 써줄게.
뭐야.
와, 다 날아갔어, 레킹볼한테.
아, 레킹볼 때문에 진짜 나다.
와.
다 죽었다, 다 죽었대.
아예 파라 때문에 죽었다. 나
겐지 한 대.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저도 뽕 없나? 뒤에 뽕 없나?
파라 필.
우리 뽕이 어딨노? 아, 아나가 없는데.
파라, 파라 라인 다 필.
자리
야, 뒤에 라인. 뒤에 자리야.
겐지 뒤에 돈다.
뽕 없.
겐지 뒤에 돈다.
개피, 개피.
겐지 개피.
자리야 봐라, 자리야. 화물 자리야.
아파.
아, 개딸핀데, 씨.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 아직 안 잘렸네? 라인 등 돌리는데.
와, 씨.
아,
라인 등 돌아요, 형님.
파라도 공 있다.
한번 붙을 거가. 좀 깔게.
힐메이데, 힐메이데.
파라 한 대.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아,
파라 개피.
파라 존나 매번 죽이네.
라인 잡아라, 라인 잡아라. 이거 못 내린다.
아, 나 망치 있어서 못, 못, 못 내려.
아나 개피.
야, 맥크리 뒤에 리퍼 봐봐. 호그 지금.
아, 빠졌다, 빠졌다.
어, 저, 대형 일팩 쪽이다.
빠졌, 빠졌나요?
너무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꿀.
비트 빠져.
뺐다.
비트.
리퍼 뒤, 리퍼 뒤 있다. 리퍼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봐봐.
파라 뭐가지?
자리.
자리야 개피. 초개피. 나이스. 맥크리 개피. 쫓겨났다.
아, 개딸핀데, 맥크리.
아, 저.
빠져.
어, 어, 미안, 미안.
라인 개피.
이속, 이속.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공철 나왔대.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야, 이게 안 잡혀.
태양 왼쪽.
석양이다.
힐 밴.
우와?
되겠는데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래요, 형님.
아나 안쪽. 맥크리 개피.
루, 루시, 루시, 루시. 겐지. 그,
나이스.
인 졸라 힘들다.
아?
인 쓰레기 같다. 아.
아, 공격을 레킹볼 좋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삼일삼 탱 할 거가, 수비.
투일해도 되면 뭐 투일 하면 되고 문차 다니면 되니.
라가 한번 떴으니 또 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A에서 맞는다고 생각하고 투일로 갈까요?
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를 해야겠다.
파라 해라 파라.
파라.
파라, 이를 어떻게
삼탱인데.
메르시하고
받노?
파라 힐 절대 못 봤어요.
메르시하고 메르시하고 파라하고.
메르시 해야 되나? 극하면 모이라로 안 된디 힐.
편하다 편하다 편하다.
탱이 많아서.
근데 호그 자기 힐하고
일 차.
뭐 최대한 뭉쳐서.
난 최대한 도망다닐게. 실드 있어갖고 좀 낫다.
근데 어차피 맥클이다. <laughs>
아,
둠피 있다 이거.
눈피?
둠피 소리 났어요.
오케이.
윈스턴.
아, 바로 둔기. 레키도.
레킹 또 레킹 올라와서 레킹
윈스턴하고 레킹볼.
레킹, 레킹 컷.
컷.
파라 떴다, 오른쪽에.
해킹볼 진짜 왜 이렇게 들어오는?
파르시지, 파르시.
파르시 큰일 났네.
나 힐, 나 힐.
죽었다 둠. 끄세요 이거.
개피 개피.
컷. 원숭이, 뒤에 원숭이.
윈스턴 뒤로 윈스턴 뒤로 돌았어.
파라 반. 야 파라 반.
파라 개피, 파라 초개피. 아.
파라 내본다 화물에. 저 힐 한 번만 주세요. 파라 잡아볼게요 그럼.
내 없다, 내 없다.
오케이.
파라 반. 파라 개피.
내릴 때 없네.
아, 나 죽었다.
둠짤.
뭐 파라 할까요?
파라 개피.
라인 힐 됩니까?
어떻게 할까?
라인.
오케이 오케이.
그만.
하나 컷. 둠, 둠, 둠.
어디? 방향 좀.
존나
죽었어, 죽었어.
아, 졸라 빠르네, 저 새끼. 아, 미쳤다, 속도.
개피.
잠깐만. 방패 들지 마, 방패 들지 마.
파라 뒤에 있는 거. 파라 뒤에 있는 거. 내 뒤에.
어, 파라, 파라, 파라.
파라 개피, 아, 파라 빠졌어, 빠졌어.
파라 앞쪽.
원탱 아니 원탱.
아, 왔나?
어, 저 힐 됩니까?
라인 개피.
돌진 없어요.
파라 컷.
라인 던, 던졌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뒤에 둠.
하나 짤.
하나 필.
아, 잘리겠다.
두 혼자다, 두 혼자.
나이스. 세 명 땄다, 야. <laughs>
파라를 계속하네.
파라 궁 있겠네. 파라 궁 안 썼지?
있지, 있지. 파라 공 있다, 파라 공 있다. 파라 컷. 석양, 석양, 석양,
버려.
개피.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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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어디야, 어디야?
나, 내가 석양이라고.
그러니까 어디인지 몰라, 몰라 있지.
이 새끼 방벽 없다.
라인 공 있다, 이거.
뒤에, 뒤에, 뒤에.
뒤, 뒤에, 뒤에 공.
레킹볼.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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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마라, 거점.
거점, 거점.
어?
또,
어, 나 그것도 못 가. 여기.
몇 개 따라갔지.
레킹 개피.
죽었다. 나 없다.
파라 위에 있지, 파라, 파라 위에 있지, 파라.
모이라 버텨줘야 돼.
파라, 파라.
나갔다.
와.
볼수 있으면.
아니, 저 힐 한 번만 주시면 안 됩니까, 진짜?
보이라 빠졌지, 지금, 맨날.
오, 씨발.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파라 겁나 안 죽네.
어, 나밖에 없어?
못 비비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어, 되려나? 공 돌긴 하는데.
안 될 것 같다.
확실히 케어가 많이 딸린다, 이거.
비비볼까?
킬량이. <clears throat>
이거, 들어가 볼게요. 일단 파라 공 빠지고 라인 공 돌 거예요, 아마.
아, 파라 개피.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못 뛰더라. 다 들어갔다 오지.
아, 밀렸다. 공 때문에.
아, 망.
아,
아니, 비비고 있다.
에이.
아,
이건 못 잡.
아씨, 그 라인 공만 아니었으면 되는데.
이건 더 이상 안 들어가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둠둠 집안인갑다.
토르비욘 해줄까? 아, 짜증나는데.
네네네.
라인 뺀, 네, 라인 뺐네요.
설비해주세요.
파라 도는 거
살았어. 살아, 살았다. 어, 살았네.
앞에 땡기자, 이거.
병이 있다, 병이, 이 벽이 있다, 이 층에. 상대 위에.
이쪽, 왼쪽 벽.
와, 지금 피가, 피가 삼백이 빠지냐.
아, 너무
뒤로 조금씩 빼라. 뒤로 조금씩 빼라.
피 칠백 빠졌다, 칠백.
둠피 공 있을 것 같은데 언제 빠졌지?
윈스턴
와, 씨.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둠피 공 있디.
메르시 반피.
밑으로.
뒤에 자,
둠피 반피.
개피인데. 나이스. 저 끝에 레킹볼 있다.
어, 어.
우리 입구 나오는 중.
나 힐 줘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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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줘라.
레킹볼 한 대.
나 힐 줘라.
지금 원중. 둠피 공 있디. 파라가 언제 나왔지?
원래 있었다.
파가 언제?
랭캐볼 또 뒤로.
저 뒤에 있으면 돼. 화물 뒤로. 화물 끼고 싸울 거예요.
예, 윈스턴 이 층에 있다.
공이 벌써. <laughs> 포탑이 위치가 좋아서 우리.
그러니까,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레킹볼 개피.
펜치 한 대.
파라 지하에 있다.
와, 이거 이마이 밀려? 또 살았다.
와, 나 죽었다. 없을걸.
아나 이 층.
메르시 원숭이 그거 뒤 봐봐, 뒤.
와, 살 수 없나, 이거.
짤. 파라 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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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좀 누워.
둠, 둠, 둠 잡아라.
나가 못 나온다.
둠, 둠, 둠.
개피, 개피. 그.
최고의 플레이.